안녕하세요. 호랭몬 멘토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2025년도 상반기 국민건강보험공단 서류합격자 스펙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사실 옛날 불과 이제 2, 3년 전만 하더라도 자격증 뭐 3개 내지 4개 정도만 있으면 다 되지 않냐 이런 말들이 굉장히 많았고, 통계적으로도 보통 행정직 기준으로도 3개, 4개 정도 있으면은요, 서류 합격에 필요한 기본적인 자격증을 전부 가지고 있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198명, 거의 200명 가까이 좀 이렇게 설문조사를 한 결과 자격증 스펙이 확실히 좀 많이 올라간 그런 모습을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식으로 추세가 바뀌고 있는지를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좀 시작에 앞서서 저 같은 경우 매 채용마다 이렇게 무료 면접 특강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필기만 합격하고 오시면 제가 강의는 다, 자료도 다 무료로 제공해드리니까 저랑 같이 만나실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자, 그럼 한번 서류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자격증인데요. 여기 통계를 보시면 알겠지만 이 영어를 제외한 자격증이거든요. 그러니까 4개, 5개, 6개 이 세 가지를 더하면은요, 75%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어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자격증을 4개 이상은 따둬야지 이제 아, 내가 기본 정도는 했구나라는 그런 시대가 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자격증을 5개 이상 보유하고 있는 비율도 따지면 35%인데요. 그러니까 내가 좀 남들보다 자격증을 조금 앞서 나갔다라고 하려면은 일단은 5개 이상은 따셔야 된다라는 그런 상황인 거죠. 그리고 실제로 저희가 경인이라던가 서울 지역 같은 경우는 좀 자격 경쟁이 굉장히 셀 것이라고 예측을 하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제 서울 지역 같은 경우 그전까지는 채용이 거의 없었는데 이번에 20명 넘게 채용이 진행이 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많이 몰리기도 했었을 것 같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번 여기 쭉 보면은요, 인천 경기분들 대부분 자격증이 이제 3개인 경우는 거의 없죠. 3개인 경우는 거의 없고 대부분 4개, 5개, 6개 이상의 분들 많이 계시고요. 만약에 서울도 볼까요? 서울 행정직이에요. 행정도 보면은 여기 3개인 분 딱 한 분 있고요. 확실히 6개 이상의 비율이 굉장히 높네요. 그렇죠? 이런 것들을 보면은요, 일단은 자격증 정량 개수가 건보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알 수 있고, 지금 이제 여러분들이 기본적으로는 한 4개 정도는 따셔야 된다. 영어를 제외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좀 앞서가고자 한다라고 하면은 사실 5개까지도 한번 노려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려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영어 가산점이 이렇게 새로 도입이 됐었잖아요. 자, 이제 작년도에 도입이 됐었는데, 영어 가산점 같은 경우에는 뭐 이게 자격증 플러스 원으로 들어가는지 아니면 영어를 따로 집계하는지 아닌지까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근데 제가 영어 가산점 있으신 분들이 얼마나 되는지를 파악하려고 봤는데 76%가 영어 가산점을 보유를 하고 계십니다. 근데 이게 세부 데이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제가 이 블로그 마지막 글에 세부 데이터 넣어드렸거든요. 세부 데이터를 보시면 알겠지만 행정직 분들은 영어 점수 없으신 분들이 거의 없어요. 아무래도 요양직 같은 분들은 좀 이제 일을 하시면서 이제 현업을 뛰시면서 이렇게 병행으로 준비를 하다 보는 거니까 영어 점수가 없으신 분도 조금 있긴 하거든요. 근데 행정직은 사실상 영어 점수가 좀 필수적으로 들어와 주는 게 맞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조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행정직 지원하시는데 만약에 영어 점수가 없다면 좀 되도록이면 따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다음 교육사항 같은 경우는 압도적이네요. 그쵸? 학교 교육이든 직업교육이든 전부 다 5개씩 넣으신 분들이 가장 많았고요. 보시면은 직업교육 같은 경우는 여러분 금방금방 돈 내고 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원서 뜬 시점에 직업교육이 없더라도 그때그때 그냥 바로 이제 수강하시면 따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막 패닉에 걸리지 마시고요. 원서 뜨더라도 직업교육 이렇게 구매하셔가지고 들으시면 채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사실 그 학교교육이나 직업교육이 얼마만큼의 약간 영향력을 끼치는지에 대해서는요, 정확히는 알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건보 측에서, 정확히는 인크루 측에서 이걸 공개를 안 해주고 있거든요. 하지만 다들 이렇게 5개씩 넣는 와중에 나만 안 넣으면 아무래도 조금 안 되겠다, 그쵸? 그래서 엔간하면 다 채워주시는 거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다음에 경력사항 같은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이제 보시면 제가 경력사항은 없으면 좀 불리할 수는 있지만 그렇다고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건 아니다라는 말씀을 개인적으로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무경력이랑 1년 사이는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비중이 조금 적은 편이죠. 그다음에 1년에서 5년 이상이 굉장히 많고요. 근데 이 통계가 지금 행정직, 요양직, 건강직이 합쳐진 거기 때문에 실제로 저기 3년 이상 되시는 분들은 대부분 좀 이제 그 요양직이나 건강직 그쪽 계열 분들이 많으세요. 그래서 제 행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 그냥 거의 뭐 1년 이상만 있으면은 그때부터 경력 자체는 큰 의미는 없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요양직 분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그냥 그 경력이 물론 이제 너무 적으면 곤란하겠지만 또 기본적인 만큼 있으면 사실 그때부터 경력은 그렇게까지 큰 상관없지 않을까 하는 게 저의 좀 개인적인 그런 생각입니다. 개인적으로. 왜냐면 이거는 알려주지 않기 때문에 정확하게 우리가 추론은 할 수 있지만 정확하게 분석하기는 조금 어렵다라는 거. 그다음에 경험사항 같은 경우 통계적으로 봤을 때 이게 증빙 같은 걸 막 빡세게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서류에 직접적인 영향은 개인적으로는 안 주는 것 같아요. 뭐 경험사항은 안 적으신 분들도 많이 합격들을 하시고요. 그래서 경험사항 그냥 있으면 쓰시고 없으면 뭐 막 억지로 막 5개 채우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개인적으로는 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기타 가점 사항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면은요. 사실 이게 좀 하나로 퉁쳐서 통계를 내긴 어렵긴 한데 가점이 없는 경우가 약 3분의 1 정도였습니다. 그 다음에 인턴 하신 분들은 약 4분의 1 정도, 지역 가점은 거의 반 정도 이렇게 있었는데요. 사실 주변에 보면은 이런 기타 가점 사항이 없더라도 서류 합격하는데 꾸준히 문제가 없어왔던 친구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기타 가점 사항이 제가 봤을 때 막 그렇게 엄청나게 크다, 막 없으면 안 된다까지는 아닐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아, 나는 건보 인턴이 없어서 안 될 거야, 막 그런 생각까지는 굳이 하실 필요는 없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기소개서 관련해서는요. 이제 이건 정량은 아니고 정성적인 요소인데 그 건보가 자기소개서가 중요하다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잖아요. 근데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가 좀 정량적으로 설명이 안 되는 경우가 좀 있어서 그래요. 예를 들어서 자격증이 부족해요. 경력도 없어요. 근데 가끔 합격하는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 자격증도 많고 경력도 있는데 떨어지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이렇게 보면 저희가 정성적으로 들어가는 평가에서는 지금 자소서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아, 이게 자소서가 뭔가 이렇게 문제가 발생할 수 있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개인적으로 이제 드는 거죠. 그래서 자기소개서가 어쨌든 중요한 역할을 한다라는 건 맞는 말인 것 같고요. 제가 생각했을 때 좀 떨어지는 자소서는 보통 세 가지 정도의 공통점이 있는 것 같아요. 일단은 글의 가독성이 좀 떨어지는 경우, 글이 잘 안 읽히면 아무래도 좋은 평가를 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고, 두 번째로 이렇게 문항에서 물어본 내용들에 대해서 제대로 대답을 안 해주고 이상한 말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습니다. 근데 이런 경우에도 좀 떨어질 수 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로 이제 이건 되게 어려운 개념인데, 자소서 전체를 봤을 때 좀 이게 소재나 이런 게 하나는 적합할 수 있는데, 그냥 자소서 전체를 봤을 때 뭔가 여기서 그 소재 자체, 그 소재 전체에 대한 매력이라던가 아니면 사람 자체에 대한 매력이 잘 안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아무래도 좀 떨어지는 경우가 제가 봤을 때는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고려해 보면은 자소서의 변별력은 상당히 좀 유의미하지 않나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내가 물어본 내용들 다 잘 답변해주고 있는지, 내 글이 잘 읽히는지, 자소서 전체 봤을 때 소재나 좀 에피소드 혹은 나의 인간적인 측면에서 매력이 좀 잘 느껴지는지, 이런 요소들을 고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멘티 수강생분들을 대상으로 자소서 첨삭을 진행을 하긴 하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따로 합격률 통계를 막 수집하고 그러진 않고요. 사실 건보가 서류 합격한 필기가 바로 앞에 있잖아요. 근데 제가 거기다 한 명한테 대고 막 붙었냐 아니냐 물어보는 게 좀 저는 그렇게 좀 반갑진 않더라고요. 근데 보통 이렇게 필기 보시고 나서 저한테 연락 오셔갖고 아, 서류 잘 됐다 고맙다라고 얘기들 많이 해주시는데, 어쨌든 이렇게 첨삭을 하고 나면 훨씬 더 좋은 글을 만들어 드릴 수 있다라는 건 약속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대신에 건보 같은 경우에는 첨삭 신청해 주신 분들이 조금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멘티 수업을 들어오셨다고 하더라도 좀 모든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을 하지는 못할 수도 있어요. 추첨을 해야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아, 나는 무조건 첨삭 가능하겠지라고 생각하셔서 그 첨삭만을 목적으로 멘티에 들어오시는 거는 좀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아, 내가 이렇게 그 호랭몬 선생님이랑 같이 면접 자소서 배워보고 싶다 하실 때 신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까지 좀 이렇게 제가 합격자 스펙에 대해서 쭉 알아봤는데요. 아, 여기 이건 제 블로그인데 여기 보시면 제가 로우 데이터도 전부 다 이렇게 담아놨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로우 데이터 파일 받아서 여러분들 지원하시는 직역이나 직렬 같은 거 잘 한번 체크해 보시고, 아, 내가 다음번 지원할 때 어디로 넣어야 될지, 어떤 전략을 좀 세워야 할지 그런 것들 견적 잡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에 제가 운영하는 공기업 취준생 정보 공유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시게 되면은 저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다음 달에도, 이번 달이죠. 이번 달에도 면접관 들어가는 스케줄이 있고요. 실제로 면접관이랑 그 서류 평가위원 계속 활동을 하고 있다 보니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좀 심도 있는 면접관의 시선에서의 조언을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오픈 카톡에서 호랭몬 검색하시면 바로 나오거든요. 아니면 제 블로그 여기 있는 링크 타고 들어오셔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지원하시는 모든 분들 좋은 결과 있길 바라면서요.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할게요. 멘토 호랭몬이었습니다.